어젯밤 갑자기 엄살. 어젯밤에 갑자기 내가 더는 뭔가를 꿈꾸지 않는다는, 더 이상 장래도 없고 희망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일곱 살, 얼른 어른이 되고 싶었고 선생님이 꿈이었다. 열네 살, 얼른 대학에 가고 싶었고 소설가가 꿈이었다. 스물한 살, 얼른 유학을 가고 싶었고 박사가 꿈이었다. 스물여덟 살, 얼른 귀국하고 싶었고 교수가 꿈이었다. 서른다섯 살, 꿈의 잔해로 가득 찬 원형의 폐허에서 어느 중년 교수가 이 밥 한 끼가 너무 고맙다며 밥 한 공기와 반찬을 싹 비우셨다. 똑똑한 남편과 아들, 딸을 둔 엄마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은 참 웃겼다. 아, 그러세요? 마흔두 살, 하루빨리 육아에서 해방되고 그리하여 하루빨리 책과 영화로 도피하고 싶었다. 마흔아홉 살, 보다시피 아무 꿈이 없다. 한편 이제는 노학자가 된 그녀는 서울 근교 삼천여 평 땅에 서원과 정원을 짓고 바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며 여백과 초월의 미를 구현하는데 실은 저거야말로 내 꿈이 아니었던가 싶어 참 웃긴다. 아, 그러세요. 아삭아삭 오이는 참 맛있겠다. 선생님, 그런데 개망초는 말이죠. 혼자 있어도 결코 시시하지 않습니다. 무리 지어 피어 있으면 더 예쁠 뿐이지요. 어젯밤에 갑자기 내가 너무 많은 잠을 자고 너무 많은 꿈을 꾼다는, 그리고 있는 것은 오늘 하루뿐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 정신의 밥 한 끼라도 감지덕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문득 너무 처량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자 참척의 고통에 신을 원망하다가 남은 자식들까지 어찌 될까봐 버럭 겁이 났다는 한 엄마 소설가의 말이 떠올랐다. 그러게 어젯밤에 갑자기 웬 엄살이었나. 이 모든 청승과 궁상은 호강에 겨워 요강 깨는 짓이라고 할 수 있겠다.